네. 자, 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이번에 들어온 차량은 어, 현대자동차가 만든, 현대자동차 완성차에서 만든 포레스트 캠핑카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배터리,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에코파워팩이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에코파워팩 왼쪽에 보시면 어, 이 배터리, 익스트림 파워 배터리 백 암페어짜리, 여기 백이라고 써져 있죠. 백, 백짜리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를 저희가 포레스트 차량에서 어, 다시 떼어내고 어, 이 사이즈랑 똑같은 백오십짜리가 있습니다. 백오십짜리로 어, 네 발을 해서 육백 암페어를 그 설치해 드렸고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대성우하고 얘기가 단 모두 이 에이에스까지도 이상 없이 해주는 걸로 얘기가 다 끝난 순정품이기 때문에 어, 저희가 어, 일단은 장착을 했습니다. 자, 어, 지금 원래 현대성우 이백 암페어에 들어가 있던 브리지 배선과 그리고 어, 인버터, 인버터, 다르다 인버터가 들어가 있지만 다르다 인버터에서 나오는 일반 배선을 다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이백 암페어에는 문제가 없었지만 지금 육백 암페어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파워 키트 세트를 업그레이드 하면서 배선까지 다 바뀌게 되는 겁니다. 배선도 보시면, 배선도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에코파워팩 유엘 인증받은 육백 볼트 이백 도까지 견디는 유엘 인증받은 배선을 사용했고요. 단자 역시도 K와 유엘을 인증받은 고급 단자를 사용을 했습니다. 굵기 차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난 차이죠. 그래서 어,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어, 저희가 인버터에 인버터 배선을 떼어내고 이 게이지 배선으로 작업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어, 배터리와 이 배터리와 배터리의 사이에 이 브릿지, 이 브릿지 되는 이 브릿지 배선 또한 이 게이지로 설치를 모두 해드렸습니다. 자, 한번 포레스트 안쪽을 한번 보시죠. 어, 원래는 이 카바가, 원래는 요 카바가 여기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카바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저희가 이제 카바를 떼어내고 이렇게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자, 백오십 한 발, 백오십 두 발, 두 개에서 삼백, 그 다음에 이제 사백오십, 그리고 총 육백. 그래서 삼백, 삼백에서 육백 암페어를 세팅을 해드렸고, 기존에 말씀드렸던 이 브릿지 배선을 이 게이지짜리로 하나, 둘, 세 개, 마이너스 전체를 다 브릿지 배선화 시켜드렸고요. 플러스 이쪽 보시는 바와 같이 플러스 배선도 모두 브릿지를 시켜드렸습니다. 자, 마이너스도 이 게이지 브릿지 배선을 연결을 해서 육백 암페어 세팅을 했고요. 자, 이 안쪽에 있는 이 노란색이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플러스도 다 브릿지를 해서 바로, 어, 육백 암페어가 쓰시는데 지장이 없도록 작업을 해드렸고요. 자, 여기 있는 노란색 이 에코파워팩 배선과 이쪽에 요 속 안에 들어가 있는 에코파워팩 배선이 인버터와 연결되어 있는 아까 말씀드렸던, 자, 아까 말씀드렸던 이 엄지손가락만큼 굵은 이 이 게이지 배선이 인버터, 다르다 인버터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어, 어마무시하죠. 그래서 일단은 파워 패키지라고 해서, 어, 현대자동차나 성우, 현대성우에서 에이에스를 어, 백 퍼센트 받을 수 있게 작업을 협의를 해서 한 내용이고요. 지금 이 제품은 저희가 임의대로 한 게 아니라 다 현대자동차와 현대성우가 협의를 해서 저희가, 어, 순정하고 똑같이 똑같은 사이즈로 육백 암페어까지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파워 패키지 세트가 이렇게 네 개가 들어가 있는 육백 암페어 세트, 그리고 세 개가 들어가 있는 사백오십 암페어 세트로 일단은 출시를 할 예정이고요. 어, 출시는 다음 주에 출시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션트 저항 쪽도 다 이렇게 저희가 조금 더 굵은 볼트를 이용해서 완벽하게 체결을 해드렸습니다. 보이시죠?
일단 그, 그 개조 작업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알루미늄 브라켓을 어, 니은자로 다 만들어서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밖으로 튀어나올 수 없도록 다 절곡 작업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위쪽도 보시면 위쪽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 위에서 내려 꽂혀지는 이 브라켓 하나, 그리고 여기 둘, 여기 세 개, 이렇게 해서 브라켓이 위아래로 완벽하게 다 배터리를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네 개가 정말 거짓말하는 것처럼, 거짓말한 것처럼 딱 들어가고 순정하고 똑같이 카바를 덮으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으로 가게 될 겁니다. 자, 일단 작업은 여기까지 완벽하게 마무리를 했고요. 이제 한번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실내에 들어왔고요. 지금 왼쪽에 어, 여기 메인 컨트롤 판넬이 있습니다. 메인 컨트롤 판넬을 켜볼게요. 켜고 지금 여기 보시면 보조 배터리 로딩 중이라고 하죠. 저희가 육백 암페어를 어, 세팅을 해놨습니다. 어, 세팅 방법은 지금 현재 그 보안 유지 때문에, 보안 때문에 그 세팅 방법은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이거는 어, 현대성우와 저희와 현대자동차 이 세 군데만 알고 있는 그런, 뭐 언제 뚫릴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어, 공개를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시동을 key on을 그 컨트롤 패널을 on 한 상태에서 지금 시간을 보시면 오백칠십구 시간이라고 되어 있죠. 오백칠십구 시간. 그리고 지금, 지금 설정이 있고 히터, 에어컨을 한번 지금 냉장고하고 에어컨 한번 틀어 볼게요. 지금 암페어는 일 점 일 암페어 거의 모든 전기를 다 끄고 제일 기본적인 전기만 지금 켜고 있는 상태고요. 냉장고를 켰습니다. 자, 냉장고를 켰더니 지금 육 점 사 암페어를 먹으면서 어, 어, 칠 암페어를 먹네요. 지금 냉장고가 콤프가 돌면서 온도가 세팅이 되면 자동으로 콤프가 꺼졌다 켜졌다 하니까 그냥 육, 육 점 육 암페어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냉장고만 켰을 때 구십육 시간, 육백 암페어였을 때 구십육 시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에어컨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에어컨은 자, 에어컨 지금 켜져 있는 상태고요. 아직 콤프가 안 돌아간 상태입니다. 콤프가 안 돌아간 상태는 지금 칠 암페어에서 십이 암페어 정도 먹고요. 이제 콤프가 찡 하고 이제 시원한 바람이 나올 때는 이제 사십 암페어까지 먹기 때문에 어, 육백 암페어였을 때 몇 시간을 쓸 수 있는지, 이게 가장 우리 그 유저들이 궁금해하는 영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십일 암페어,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콤프가 돌기 위한 콤프가 돌기 위한 그 워밍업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조금 있으면 콤프가 돌아갈 겁니다. 사십 암페어 정도를 먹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콤프가 온도 세팅을 해놓게 되면, 어, 콤프가 돌았다 안 돌았다 하면서 시간을 훨씬 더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육백 암페어 정도를 넣으면 거의 이박 삼 일은 전기 걱정 없이 쓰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이제 올라갑니다. 콤프가 돌기 시작하고 있고요. 콤프가 지금 반 정도 도는 상태고 이제 돌았습니다. 콤프가 돌았고 지금 이십칠 점 사 암페어. 일단 배선에도 배선을 굵은 걸로 쓰면서 훨씬 더 효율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배선을 얇은 걸 쓰는 것보다 효율도 좋아지고 콤프도 잘 붙는 것 같고요. 지금 거의 이십팔 암페어를 먹기 때문에 육백 암페어를 넣었을 때 스무 시간 정도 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물한 시간, 스무 시간에서 스물한 시간 정도 풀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온도, 에어컨 온도를 그 이십삼 도나 이십이 도로 세팅을 해 놓으면, 어, 훨씬 더 거의 한 사십 시간 가까이 쓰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이 완벽하게 포레스트 작업이 끝났고요. 어, 제가 일단은 카메라를 돌리면, 자, 보세요. 자, 암호를 지금 푸른 상태입니다. 지금 공장 초기화부터 제가 지금 암호를 푸는 방법은 알려드릴 수 없지만, 지금 암호를 해놨을 때 이 유저 모드로 이 이 공장 초기화부터 이 업자, 업자들이 쓸 수 있는 모드로 들어갔고요. 이걸 이렇게 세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육백 암페어로 세팅이 되어 있고, 어, 에이지엠으로 할 거냐 리튬 인산철로 할 거냐. 그래서 저희는 리튬 인산철이기 때문에 리튬 인산철, 인버터 있음, 히터 있음, 바닥 난방 있음 해서 뒤로 가기를 한번 누르면 이제 육백 암페어 세팅이 완벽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상 에코파워팩이었고요. 지금 에코파워팩은 포레스트 현대자동차의 이 배터리를 순정으로 지금 넣고 있는, 어, 국내의 유일한 업체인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어, 사백오십 패키지와 육백 패키지 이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 문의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